누적된 리뷰와 재구매율은 가장 솔직한 평가입니다. 그 기준으로 상위 세 가지를 골랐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리뷰 수는 많지 않지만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입소문을 타며 빠르게 순위가 오른 제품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다양한 연령층이 고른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